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승리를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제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이 땅의 성도들을 군대로 표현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그런 찬송도 많이 부르지 않습니까? 군대, 군인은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네. 어, 전쟁하는 사람들입니다. 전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싸워야 될 대상이 에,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사탄 마귀입니다. 예, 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성도들을 미혹하고요, 하나님과 사이를 어, 참소하고 이간질하고 믿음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이 사탄 마귀와 끊임없이 싸워야 됩니다. 에, 무엇으로 싸워야 될까요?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어, 전신갑주 입으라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어, 성령의 것 말씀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저와 여러분들 이 땅에서 일생 동안 사는 동안에 어, 저와 여러분들은 유람선을 타고 일생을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 전함을 타고 어, 싸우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오늘 어, 본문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 사도 요한을 통해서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거룩한 전사다, 전사. 우리 대장 예수, 대장 예수가 되시는 우리 주님의 에, 심판주로 오시는 전사 되시는 예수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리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는 그가 진실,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진실과 충신과 진실, 예, 하나님의 말씀인 그가 하늘에서 백마를 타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사 절을 보세요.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랬습니다.
어, 거룩한 전사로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시는 예수님을 어, 따르는 천사들의 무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마포 옷을 입은 사람들은 곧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씻음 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늘의 백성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싸우시느냐? 십오 절에 보니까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로 포도주틀을 밟겠고 그 옷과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누구예요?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 공의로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은 바로 거룩한 전사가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 앞서가시고 우리의 대장 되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대장 예수님 뒤를 따르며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는 주의 군대인 것을 잊지 마셔야 될 것입니다. 매일 싸워야 될걸요. 집에서도 싸우고 회사에서도 싸우고 심지어 교회에 와서도 싸워야 될 겁니다. 여러분, 싸움 잘하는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영적 싸움입니다. 기도로 싸우는 거고요. 믿음으로 싸우는 겁니다. 자, 아, 그 다음에 짐승과 땅의 짐승들, 따, 아, 땅의 임금들과 군대가 말탄 자와 그의 군대에 대항하여 전쟁을 일으키는 모습을 아, 십구 절 이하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유황 불못에 던져지고요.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에서 나오는 검에 죽습니다. 어, 승리죠. 이것을 어, 여러분 이십 절 말씀 볼까요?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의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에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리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던 자들, 짐승을 따라서 어린 양을 대적하던 자들은 심판의 잔치에 참여해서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아, 말씀입니다. 거룩한 용사, 예수 그리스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워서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한 전쟁 성전에 참여하고 그리고 마침내 예, 승리하신 예수님과 함께 승리를 누리게 되는, 영원히 멸망당할 짐승과 거짓 선지자들을 아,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전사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남은 인생을 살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최후의 승리를 얻기까지 오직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전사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전쟁을 치르시는 우리 주님, 주님을 의지하여 우리도 승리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후의 승리를 얻기까지 우리 손에 든 검을 꽂지 않게 하시고 거룩한 전사로 세상을 맞서는, 사탄을 맞서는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셨습니다.